제대로 일하시려면 영업을 해야 하고 운전면허 있어야 하고, 그래야 하는 이유는 상조회사 취업, 상조 도우미 얼마를 번다? 이런 거 검색해보면 예전에는 오백만 원 벌 수 있다고 막 뜨더라. 그랬는데 좀 바뀌었어요. 하루 일당 십오만 원, 십칠만 원 이렇게 뜨더라고요. 근데 진짜 어? 일당 이렇게 주는 거 맞는 거야? 가서 면접 보면 맨날 도우미 잘 나갈 수 있고 꼬박꼬박 하루 일당 진짜로 십오만 원 쳐서 준다고 뭐 그렇게 얘기해 줄 텐가? 그래요. 사람들 일단 와야 될 거 아니야. 광고비 썼으니까. 그래서 일단 오게끔 땡길 때는 그렇게 어? 약간의 과장 광고 어쩔 수 없다고 봐요. 아, 영업해야 그 돈을 벌 수 있다는 건 확실히 인지시켜 줘야 될 거. 뭐 그러고 있죠. 아, 또 사람들 면접 볼 때 영업에 대한 이야기 했다고 하시겠지. 진짜 했는지 아닌지 영상 보신 신입분, 상조회사 면접 앞둔 분들 음, 다녀오시고 나서 직접 알게 되시겠지만, 오신님들 중 상조회사 가서 면접 보고 영업에 대한 이야기 들었다고 한다면 좀 뭐 하고 왔는지 좀 알려주세요. 댓글에 좀 남겨줘요. 어? 그리고 어떻게 하면 하루 일당 십오만 원에서 십칠만 원 벌 수 있는지 그것 좀 정확하게 질문 좀 하시고, 이런 거 정확하게 물어보고 일할지 말지 정하는 게 맞지 않아요. 오늘 처음 본 양반이 잘만 하면은 한 달에 오백씩 벌 수 있어요. 어? 하루에 일당 십오만 원 벌 수 있어요. 이렇게 말해주는데, 그 누군가가 그 돈을 벌고 어떤 일을 어떻게 해서 벌고 한 달에 그러니까 일은 몇 번이나 나가고 한 달에 몇 번 일을 할 수 있을지 대략적인 예상치가 있을 건데, 수습기간? 이거 삼 개월이면 그냥 도우미 나갈 수 있게 밀어줄 것이고, 그 다음부터 수습기간 끝난 다음부터는 상조 상품 가입시켜야 도우미 내보내준다든가 말든가 어? 이렇게 흘러갈 텐데, 요즘 바뀌었나? 바뀌었어요? 상조 회사마다 조금 다 정책이 다를 테니, 어, 아, 또 상조회사 조금 다니다가 그만둘 분들이 어, 또 우리 회사에 대해 어쩌고 저쩌고 어, 시파저파 남기겠죠. 자, 정리하자면 상조회사든 그 어떤 조직이든 들어가서 일하려면 뭘 어찌 해야 구인 광고에 나온 금액을 벌 수 있는지, 그리고 꾸준히 벌 수 있는 건지, 더더 중요한 건 수습기간 끝나면 업무가 어떻게 바뀌는지, 바뀌는 게 있는지, 어?
수속기간 끝나고 상조 가입 영업을 해야 하는지, 꼭 해야 한다면 몇 건을 해야 하는지, 못했을 시 불이익은 없는 건지, 뭐 불이익은 도우미 행사 못 나가는 거겠지만 제가 지금 떠든 내용 중에 아닌 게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. 오신님께 한 말이 아니라 조용히 사는 사람한테 다른 영상에 상조회사 유사다단계 아니냐 하고 남긴 댓글이 있길래 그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고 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뭔 놈의 수준이 그런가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잘 알아보고 까라고 하는데 하, 이해가 안 가서 댓글 내용을 한번 떠들어 볼게요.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가만히 자빠졌어요? 무슨 개소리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고 상조회사 가서 교육도 더 들어보라고 알고 하라고 이런 댓글이 달렸고 또 하나 더 다셨더라고요. 영업조직이 다 다단계로 알고 있는 놈이 상조를 다단계로 보는 자가 무슨 유튜브를 하나요? 상조회사는 다단계하고 거리가 먼 회사인지 뭔가 회사 이름 거론하려면 내가 알아보고 말해야 이 멍청아? 나 읽기도 힘들다. 멍청이 됐네. 어? 자, 이거에 대한 답글을 남겼는데 음, 더 이상 뭐 안 남기더라고요. 이해 안 가는 댓글, 거 직원이요? 기면 기고 아니면 왜 아닌지 내용이 있으면 이해라도 하겠다고 남겼어요. 차근차근 설명해 주신 분들에 대한 내용도 있는데 뭐 이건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. 상조회사 일하려는 분들께 댓글 중 내용입니다. 일 년 전까지 땡땡 상조회사에서 근무한 사람입니다. 제 영업력에 한계를 느껴서 퇴사했지만 정직하고 직원 입장에서 운영하는 좋은 회사입니다. 라고 남기신 게 있고, 땡땡 회사 오 일차 근무하는 사람입니다. 나름 좋은 회사입니다. 신입사원 적응하라고 사 개월 동안 십만 원씩 주고 윗분들이 돌아가며 밥해주기도 한다고 하네요. 깔라면 제대로 깝시다. 이분 아직도 일하고 계실래나 궁금도 하네요. 그리고 저는 상조회사 가서 교육을 듣고 그 교육에 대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. 근데 안 맞아서 내렸어요. 그것만 좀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. 어? 계속 올려놓고 싶었어. 어? 연간 쉬어서 영업도 좀 하고 먹고 살 생각도 했어요. 근데 안 맞아요. 뭐가 안 맞아. 상조회사에서 일하려는 분들께 하고 싶은 이야기. 제대로 일을 하시려면 영업을 해야 하고 운전면허 있어야 하고, 그래야 하는 이유는 결국 도우미 일 나가서 하면서 영업을 결국은 따내야 하니 결국 유족들에게 상조 가입을 권해야 하는 구조입니다.
아, 물론 그렇게 나가서 일하기 전에 주변 지인들한테 상조 상품 가입 유도하게끔 교육이 들어갈 테고, 뭐 모든 영업 조직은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. 운전면허증은 왜 있어야 하냐? 상조 도우미 업무 이거 맨날 아침에 아홉 시부터 저녁에 여섯 시까지 똑같은 곳으로 출근해서 하는 거 아닌 거 아시죠? 우리 집 근처의 장례식장으로 그냥 꾸준히 출근하는 그런 고정된 상조 도우미 아닌 한 상조 회사에서 상조 상품 가입한 여러 지역의 분들이 서울, 대구, 부산 등등 여기저기서 상가가 생길 텐데 인원이 부족한 상황이라면 당장에 서울에 있던 사람도 경기도로 나오라고 하겠죠. 물론 팀으로 움직이는 그런 운 좋은 상황이라면 팀장급이 팀원들 모아다가 가고 거서 날 샌다면 어떻게 재울 궁리도 하고 하겠지만 뭐 그건 또 그것대로 많이 불편할 것이고, 상조회사에서 꾸준히 일하여 돈을 벌겠다? 직급도 올라가고 그러려면 결국엔 결론은 실적, 실적입니다. 끝! 부디 원하시는 돈, 액수, 벌고자 하는 그 금액 꼭 버시길 바라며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아, 맞다. 까려면 알고 까라고 하는 상조회사 다니는 분들 그냥 무턱대고 겁박하듯 에? 막 개소리네, 어? 멍청이네, 아니, 너무 없어 보이니까 그러지 마시고 아는 것을 정확하게 끄적여 주시길 바래요. 지식 기반으로 해주시면 제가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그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영상을 다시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